호호호, 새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사람들이 모여 선물을 풀고 맛있는 식사를 합니다. 이 선물은 핀란드, 북극, 그린란드 어딘가에 사는 산타클로스에게서 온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산타클로스를 카메라에 담은 10가지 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처음 사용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10. 크리스마스 이브, 한 가족의 아버지가 밖을 내다보니 산타클로스가 선물로 가득 찬 가방을 들고 돌아다니는 것을 봅니다. 그는 즉시 그것을 자녀들에게 말하고 그들은 모두가 밖을 보기로 결정하죠. 산타클로스는 길 건너편에 사는 가족들을 방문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안으로 들어왔지만 몇 분 후 다시 밖으로 나갔을 때 갑자기 집 모퉁이에 서 있는 산타클로스를 봅니다. 아버지는 그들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고 말했고 그들이 찾은 것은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의 많은 선물이었습니다. 산타클로스를 조금이라도 볼 수 있었던 것은 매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산타클로스를 본 적이 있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9. 다음 비디오에서 우리는 산타가 굴뚝을 타고 집 거실로 미끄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방에 많은 선물을 가져갔고 벽난로 옆에 매달려 있는 모든 크리스마스 양말을 채우죠. 그러나 산타클로스는 잠시 후 현관문을 열기로 결정하고 루돌프가 걸어 들어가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혼자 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카메라에 담겨 있는지 놀랍습니다. 루돌프는 아마 지붕에서 기다리는 것에 지쳐 안으로 들어와 살펴보았던 것 같습니다. 산타는 모든 선물을 남긴 후 굴뚝으로 돌아가 갑자기 사라지죠. 그는 현관문을 통과할 수도 있었지만 산타클로스는 굴뚝을 통과하는 데 익숙했고 나머지 순록도 아마 지붕에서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8. 2012년 이 비디오에서 산타클로스는 현관문을 통해 집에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며 거실로 들어가기 전에 모두가 계단을 올라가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런 다음 가방에서 몇 가지 선물을 꺼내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놓습니다. 갑자기 그는 누군가가 계단을 내려가는 소리를 듣고 즉시 숨으려고 하죠. 동영상 업로더는 침입자의 소리를 들었다고 생각하고 아래층을 살펴보기로 했답니다. 그러나 그는 아무도 찾을 수 없었죠. 비디오에서 산타클로스가 숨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자는 집에 보안 카메라를 설치했기 때문에 7살짜리 딸과 함께 영상을 다시 보기로 결정했을 때 침입자가 아니라 산타클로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남자는 산타클로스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비디오를 유튜브에 업로드했습니다. 7. 아시다시피 일반 순록은 날 수가 없지만 산타의 순록은 날 수가 있습니다. 산타클로스의 순록은 매우 특별하죠. 그들은 매우 멀리 날 수 있고 매우 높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산타클로스가 썰매와 선물을 가지고 공중을 여행할 수 있는 편리한 방법이므로 쉽게 눈에 띄지도 않습니다. 이 비디오에서 보백이라는 남자는 다음 목적지로 날아가는 산타클로스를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산타클로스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아일랜드에서도 카메라에 여러 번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산타클로스는 사람들이 밖을 내다보기로 결정했을 때 비행기에서 썰매와 함께 목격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디오에서 순록은 산타클로스가 할 일을 다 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 지붕에 서 있죠. 그건 그렇고 당신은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6. 다음 영상은 2016년 미국 도시 애틀랜타 근처 어딘가에 있는 병원으로 걸어가는 산타클로스를 볼 수 있습니다. 산타클로스는 이미 코로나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벽에 걸려있는 소독 핸드젤을 보면 알 수 있죠. 그 후 그는 조용히 어딘가에 앉아서 먹을 것을 가져갑니다. 산타클로스는 병원에 혼자 있는 것처럼 보이며 건물에 있는 모든 크리스마스 트리를 찾고 선물을 거기에 남겨두고 있죠. 약 2시간 후 그는 다음 목적지로 다시 걸어나가기로 결정합니다. 아무도 산타클로스를 눈치채지 못한 것 같지만 모두 보안 카메라에 녹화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곳은 어린이 병원이었고 산타가 가져온 선물에 아이들은 매우 만족했다고 합니다. 5. 이 영상에서 산타클로스는 크리스마스 하루 전에 북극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매우 추웠고 밤에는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비디오에서 볼 수 있듯 산타클로스는 썰매에 앉아 순록 루돌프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산타클로스가 루돌프와 함께 많은 훈련을 했고 이제 둘 다 선물로 세상의 모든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산타클로스 고향에 있는 인터넷에는 많은 비디오가 없습니다. 루돌프와 함께 그를 볼 수 있는 것은 매우 특별하죠. 그 외에 자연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아마 추울 수도 있지만 산타가 사는 하얀 환경은 내 생각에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4. 미국의 한 가족이 크리스마스에 산타클로스를 찍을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카메라를 내려놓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어느 시점에 산타클로스가 마법의 방식처럼 그림에 나타났기 때문에 운이 매우 좋았습니다. 가족은 산타클로스를 위해 쿠키와 우유 한 잔을 남겼고 모든 것을 먹고 마신 후 갑자기 선물로 가득 찬 큰 가방과 크리스마스 트리 근처에 도착합니다. 산타는 매우 큰 선물을 가져왔는데 아이들이 1년 내내 매우 달콤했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은 후 산타는 카메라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는 자신의 마법 힘이 카메라에 찍혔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카메라를 다시 들여다보고 모두에게 메리 크리스마스를 기원합니다. 3. 다음 비디오는 CG, 특수효과 및 유튜브가 아직 존재하지 않았던 1996년에 촬영되었습니다. 영상 속 남성은 그와 그의 형제가 크리스마스에 아픈 아버지를 방문하고 있었다고 암시합니다. 바깥에서 크리스마스 종소리가 들리고 동생이 살펴보죠. 남자도 살펴보기로 결정하지만 산타클로스가 이미 집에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는 거실로 돌아와 산타클로스가 아버지의 침대를 향해 걸어가는 것을 봅니다. 산타클로스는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사라지지만 모든 선물을 두고 가기 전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쳤습니다. 댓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동영상이 1996년에 녹화되어 2011년에 유튜브에 업로드되었기 때문에 산타클로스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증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2.
이 집에 사는 가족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산타클로스를 카메라에 담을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현관문에 보안 카메라를 걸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산타클로스는 벽의 왼쪽에 서 있지만 자세히 보면 순록 루돌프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일어난 일은 꽤 놀랍습니다. 산타클로스는 문 쪽으로 걸어가 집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가족 덕분에 산타클로스가 안에 들어오자마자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산타클로스는 우유 한 잔을 비우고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 있던 쿠키를 먹은 다음 트리 아래에 많은 선물을 넣기로 결정합니다. 얼마나 멋진가요? 이튿날 아침 가족은 아이들에게 산타클로스가 지나간 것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성탄절이었다고 합니다. 1. 다음 비디오에서 우리는 산타클로스가 순록과 함께 썰매를 타고 다음 목적지를 향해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도시 뉴욕에서 폴 모리라는 남자에 의해 포착되었습니다. 아마도 산타는 크리스마스 이브를 준비하고 있었거나 이미 어두워진 다른 나라로 가는 중이었을 것입니다. 영상을 촬영한 남성은 인터뷰까지 진행해 영상이 진짜라고 설명했습니다. 같은 날 공중에서 산타클로스를 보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들이 대낮에 산타클로스를 포착한 것은 꽤 멋져 보입니다. 이 비디오는 수백만 번 시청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좋아하시나요? 어떤 종류의 선물을 원하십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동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동영상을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